할렐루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지난 한 주간도 여러 일들로 인해서 수고하고 때로는 힘들게 보낸 시간들이 있는 분들에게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감사의 시간을 보낸 자들에게는 더 감사의 깊이가 넓어지는 귀하고 복된 이 예배 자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 절기로 무슨 날입니까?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주간, 마지막 한 주간을 남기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것을 기념한 그 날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는요, 절기는 유월절 절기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유월절은요, 큰 명절이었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이 되면요, 전국뿐만 아니라 세계 방방곡곡에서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만 되면요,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인산인해요. 이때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저들의 옷을 벗고 어떤 사람들은 종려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하면서 노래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했습니다. 여러분, 이 종려주일의 키워드는요, 주의 오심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은 하늘 보좌를 떠나셔서 이 세상에 오셨고 지금도 여전히 고통과 힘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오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오심으로 환영받는 주님, 이천 년 전에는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저들의 겉옷을 길에 깔면서 주님의 오심을 환영했다 그러면 매해 반복되어지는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이 종려주일 주의 오심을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의 태도로 환영해야 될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유월절 명절 가운데에 특별히 금요일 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시간이 어, 제삼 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오전 아홉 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언제 운명하셨냐 하면 제구 시, 다시 얘기하면 지금의 오후 세 시. 그러니까 총 몇 시간 정도를 십자가에 달려 계신 겁니까? 한 여섯 시간 정도 달려 계셨습니다. 그 여섯 시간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 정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들이 이 십자가를 중심으로 벌어졌습니다.
대낮이었는데 칠흑 같은 어둠이 삽시간에 그것을 덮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진이 일어나고 온 땅이 흔들립니다. 바위 무덤이 터지고 무덤에서 죽었던 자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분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증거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그 장면, 오늘 본문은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 된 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된 일을 사람들이 목격하게 되는데 그 된 일에 대해서 사람들이 서로 다른 반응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주심, 죽으심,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보고 사람들의 반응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 이 죽으심에 대해서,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우리는 삶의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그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주의 오심을 얼마든지 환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한번 사십칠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아멘. 제일 먼저 나온 사람이 누굽니까? 백부장이에요. 이 백부장은요, 로마 군인입니다. 말 그대로 백 명 정도의 군인 부하를 두고 있는 초급 장교 정도 된다 그럴까요? 장교입니다. 그는요, 이 총독 빌라도의 명령을 받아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계셨던 누구를 체포해 왔을까요? 예수님. 예수님을 체포해 왔을 거다라고 보통 생각합니다. 또 유대인들이 빌라도 앞에서 주님을 고발할 때 그 모든 고발의 내용들을 다 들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빌라도와 예수님 사이에 나누었던 대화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들었던 사람 가운데에도 하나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아무런 죄가 없는 걸 알면서도 정무적인 판단, 혹시 이 예수를 그냥 놓아주면 유대인들이 민란을 일으킬지 모른다라고 하는 정무적 판단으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군인은요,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이 백부장은요, 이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기의 상관인 이 빌라도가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는 누구보다도 주님이 고통의 자리에 누구보다도 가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로 가까이 있었냐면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말씀을 하실 때 예를 든다 그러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마지막 그 말씀뿐만 아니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마지막 마지막 그 한마디도 이 백부장은요, 그 십자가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들었던 사람 가운데 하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 그대로 한다면 그 된 일의 모든 과정을 다 보고 듣고 알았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에서 벌어진 그 일들 누구보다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순간 두려웠습니다. 지금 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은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웠고, 어떻게 보면 두려웠기 때문에 그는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 그 깨달음이 뭡니까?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 말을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 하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는요, 이 모든 된 일, 이 된 일을 알기 전까지는 다른 신을 섬겼던 로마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책감 없이 자기가 받았던 그 스트레스를 누구에게 풀었냐면 예수님께 풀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침뱉고 그리고 예수님을 호되게 다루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정없이 채찍질을 하고 골고다로 끌고 갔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이 백부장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고통당하실 때, 아, 빨리 죽지 왜 이렇게 즐겨? 빨리 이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해야겠다라고 주님의 죽으심을 누구보다도 기다렸던 사람이 이 백부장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된 일을 다 보고 난 다음에 그는 달라졌습니다. 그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 된 일을 보고 이 모든 일들이 유대 지도자들의 음모라거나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혹이 있는 결단도, 그리고 이, 이 빌라도가 정부적 판단으로 어쩔 수 없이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의 그 신, 지금 죽은 이 예수가 평상시에 얘기했고 자기가 소문으로 들었던 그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신이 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전에 한 번도 하지 못했던 정녕 이 사람이 의인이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 이방인입니다. 유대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분이야. 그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된 일을 보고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지금 방금 죽은 이 사람이, 이 젊은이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백부장, 이방인인 이 백부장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왜 우리가 그 된 일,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왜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 서야 되는지, 그 십자가 안에서 벌어진 그 모든 일들을 알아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주님 앞에 내 자신이 십자가 앞에 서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그 사람을, 우리의 자녀를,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이 십자가 앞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우리 한번 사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아멘. 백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된 일을 봤을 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의 모든 일들은 또 누가 봤냐 하면 이 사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구경하러 모인 무리들, 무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변덕스러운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천 년 전에 그 첫 번째 종려주일 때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여기 이 구경하러 모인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을까요? 저들의 겉옷을 땅에 깔고 예수님이 들어오심을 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만 하더라도 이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환호하면서 주님을 환호하면서 환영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며칠 지나서 이들은 돌변합니다. 이 빌라도 앞에서 극한 분노를 토해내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도 바로 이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어둠에 임하게 되고 땅이 흔들리고 돌무덤이 터져나오는 것을 이들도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해요. 그 된 일을 보고 이들도 두려웠습니다. 특별히 백부장보다 이들이 더 두려웠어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얘기할 때 이들이 한 말이 있습니다. 그 예수의 피를 우리들에게 아니면 우리의 자손들에게 돌리소서, 우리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나 우리의 자손들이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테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목소리 높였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에 그 순간에 벌어졌던 일들을 보면서 이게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이들은요, 두려웠어요. 그리고 가슴을 치, 쳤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은 여기까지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방인인 백부장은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한 반면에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시는 것을 보면서 두려워 가슴을 쳤을지언정 아무것도 하지 않고 여기서 끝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천 년 전에 이 무리들의 모습과 십자가 앞에서 구경하러 나온 이 무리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모르지 않아요. 알고 있어요. 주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은혜도 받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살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저 십자가를 바라봐도 감흥이 없어요. 매해 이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지키며 준비하면서 보내지만 더 이상 어떤 울림이 없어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내가 왜 그럴까라고 하는 죄책감은 듭니다. 그런데 마음의 양심을 저 마음 구석 한 구석에 밀어놓고 그냥 세상이 그렇지 뭐. 내가 어떻게 다 지키면서 예전처럼 그렇게 살아가겠어? 라고 하는 스스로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정당성을 부여하면서 세상을 탓하고 내 환경을 탓하면서 혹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올해는 좀 더 특별한 그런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보내고 싶은데 막상 그 한 주간을 보낼 때는 예전과 다르지 않는, 그러면서 아, 내가 왜 그러지? 그냥 거기서 끝나는, 그리고 부활주일, 그리고 또 다른 신앙의 생활을 보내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구경하러 모인 이 무리들은요, 참 불쌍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이날로부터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오순절 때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법 없는 자, 자들의 손을 빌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셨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러자 그곳에 모였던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때 이때 회개하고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이 삼천 명이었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이 삼천 명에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 몇 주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모든 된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면서 그냥 돌아갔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받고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 죽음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죽음은 끝나, 끝나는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은요, 허무한 거다라고 해요. 그런데 정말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습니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요, 살아계셨을 때뿐만 아니라 죽으신 다음에도 그분에게는 영광과 찬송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역사들이 나타났죠. 알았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있어서 주님의 죽으심은요, 새로운 길, 구원의 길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난 사망, 죽어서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는 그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는요, 무뎌지고 식어지고 죽어져 있는 우리의 양심들을 깨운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책감에 시달림으로써 끝난 그 인생들을 다시 살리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끄시는 게 그 된 일, 십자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 앞에 서야 됩니까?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그게 배우자가 될 수 있고 부모님이 될 수 있고 자녀들이 될 수 있고 주변의 형제자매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왜 십자가 앞에 서야 되느냐? 십자가 앞에 섰을 때 비로소 죽어지고 무뎌진 우리의 양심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경하러 모인 무리들을 통해서 십자가의 역사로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십자가 앞에 세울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오심을 삶 속에 모시는 우리의 삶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십자가 앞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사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또 이 된 일을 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요, 이방인도 있었고 유대인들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지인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를 아는 자들이라고 했을 때에 이 예수를 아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요한, 예수님이 사랑했던 제자 요한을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이 이 자리에 있었을까요? 없었다라고 해요.
빌라도의 명을 받아서 가룟 유다의 이끌림을 받은 로마 군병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백부장을 포함한 로마 군병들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예수님을 체포할 때에 제자들은 다 도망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앞에서는 요한 외에는 다른 제자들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예수님을 아는 자들은요, 아리마대 요셉이나 니고데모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리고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마태복음에 보면 이 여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맨 처음이 갈릴리 호수 서쪽에 위치한 작은 해변 마을인 막달라. 우리가 보통 막달라 마리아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막달라는요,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막달라 출신, 막달라에서 온 마리아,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 이런 예수, 그러니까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은 이런 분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월절 명절을 맞이해서 갈릴리로부터 이 여자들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따라오면서 이 여자분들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공개했습니다. 식사를 준비한다거나 필요한 것들을 옆에서 이렇게 준비해 놓았던 여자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록 지금 예수님께서 돌아가셨 이 당시에는 거리가, 인, 거리가 좀 떨어져서 이 된 일을 보고 있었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점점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이 여자들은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바로 앞에까지 왔다라고, 와서 그 모든 된 일을 봤다라고 요한복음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모든 된 일을 본 이 여자들은 어떤 은혜를 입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첫 번째 목격자들이 누구예요? 베드로입니까? 그 잘난 제자들이 아니야. 바로 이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죽음의 권세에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목격한 목격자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영광의 자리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자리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공짜가 없다라고 해요. 내가 헌신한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보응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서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남자들도 꺼려하고 두려워하고 지금 로마 사람들에서 실력자들에 의해서 권세 잡은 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것을 처절하게 돌아가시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봤잖아요. 심지어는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은 그게 두려워서 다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이 십자가 사건은요, 처절하고 끔찍하고 아픔이었다라고. 그런데 이 여자들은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다라고 하는. 왜 우리가 그 십자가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야 됩니까? 왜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른 곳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켜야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를 지키는 자들에게 큰 영광의 보상을 허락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물론 그 십자가를 지킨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킬 때 반드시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는, 들어가시는 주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십자가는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만이 우리의 모든 가식을 벗어 던지고 우리의 민낯을 하나님 앞에 보일 수 있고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 앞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백부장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비아냥하고 희롱했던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백부장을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의 모습 속에 이 무리들처럼 그냥 가슴만 죄책감을 느낄 뿐 돌아갔던 그런 모습들도 있지만 일상의 삶 속에 바빠서 내가 잡아야 될 걸 잡지 못하고 그냥 흘러 흘러 살아가는 모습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 무리들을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용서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요, 우리의 삶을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이 갈릴리로부터 따라왔던 여자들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축복의 통로가 십자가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된 일, 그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그 십자가를 증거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오심을 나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온전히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용서하신 그 주님이 이제 이 세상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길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허락하실 줄 믿고 이번 한 주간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